구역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구역 예배 드립니다. 구역장님들과 구역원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구역들이 활성화가 되고 더 열심히 예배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열심히 모이고 그렇게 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한나라가 확장되며 우리 각자의 신앙이 견고해지게 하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에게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 내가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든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은 협력입니다. Cooperation이네요. 함께 힘을 모은다, 그런 뜻이죠. 두 명, 세 명이 힘을 모아 어떤 일을 같이 하는 것, 그걸 협력이라고 그러죠. 이 개념을 모르는 사람 없죠? 고린도 교회 많은 은사를 가진 교회였고요. 바울이 개척한 교회잖아요. 그 2차 전도 여행 때 빌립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데살로니가, 그리고 이쪽 베레아, 아덴, 고린도, 이쪽에 이제 겐그레아 막 이렇게 됐는데, 야, 특별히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 도시에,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거기 도망치려고도 했고요. 때로는 생활비가 떨어져가지고 브리스가 아굴라하고 같이 천막을 만들어 팔면서 개척한 교회. 이 상당히 교회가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 교회 왔는데 여기서 이제 그 편지가 온 거예요. 들어보니까 기가 막힌 거라. 뭐예요? 하나가 안 되는, 협력이 안 되는 교회야. 각종 문제가 많은 교회였죠. 뭐 우리 담임 목사님 고린도전서 지난번 강의했습니다. 자, 첫째, 분열된 고린도 교회.
여기서 바울은 인사를 1절에서 마치고는 바로 그들에게 권면을 해가요. 모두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10절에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생각. 야, 이게 왜 갈라졌다 이 말이죠. 모래알처럼 교회가 하나가 안 되는 거라. 이 바울이 이 세운 이 교회가 분열돼 버려요. 아까 읽었습니다만 잘 아시다시피 여기 네 파로 갈렸다. 네 파로. 아볼로, 게바, 바울, 그리스도. 그분에게 속했다는 것이죠. 이야, 은사가 많은 교회인데 이게 뭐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교회 관심은 많은 은사가 아니에요. 하나가 되는 하나. 여러분, 가정 식구가 4명이든 3명이든 하나가 돼야 돼요. 회사가 10명이든 20명이든 사장을 중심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교회가 뭐 100명이든 200명이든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돼요. 국가는요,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회사 그리고 그룹은요, 그 회장을 중심으로 하나. 그러면 엄청난 힘이 나죠. 문제는 이제 힘이 하나가 안 되고 분열될 때, 갈라질 때, 마음이 쪼개질 때 공동체, 단체 약해질 수밖에 없죠. 자, 분열될 수 없는 교회. 교회 분쟁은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는 거예요. 아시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몸이 이게 하나가 되잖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뭐 한의학에서는 우리는 사지백체 오장육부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팔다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장 기관들이 다 있잖아요. 심장에서부터 간장이라든지 또 폐라든지 위라든지 뭐 대장, 소장 이쪽에 가면 지라가 있고 무슨 뭐 췌장이 있고 다 있잖아요. 신장이 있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다 여기 신경이 있고 임파선이 있고요, 갑상선이 있고요, 혈관이 있고요. 어이구, 이게 몸 하나가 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은요 기가 막히죠. 생명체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이 서로 따로 논다 이 말이에요. 정신 분열 같은 게 생겨가지고요, 정신이 통일이 안 된다고. 그러면 이제 이상한 말하고 이상한 행동을 하잖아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다리가 한쪽이 고장이 났다면 절룩절룩 해줘. 팔 하나가 고장이 났다 못 쓰잖아요. 아이고, 손가락 하나까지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이 오장육부 사지백체가 하나, 머리를 중심으로 하나가 딱 들 때 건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이 고린도 교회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가 됩니다. 갈라졌어요. 그래서 여기 13절에 볼 것 같으면 바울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자기 이름으로 세례를 주지 않았다. 근데 왜 이렇게 나눠지느냐?
왜 예수 편이 되고, 왜 베드로 편이 되고, 왜 아볼로 편이 되고, 왜 바울 편이 되느냐? 예수님 중심으로 모여야지 왜 사람 중심으로 모이냐 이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항상 예수님이 중심이 돼야 돼요. 사람의 중심은, 아, 난 그 권사님 때문에 교회 나가지 그 권사님이 교회 안 다니면 난 안 다닐 거야. 말이 돼요? 말이 돼요? 나는 그 장로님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장로님 아니면 교회 안 나갈 거야. 말이 됩니까? 예. 그런 말은 입에 올려도 안 돼요. 언제나 은혜교회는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교회 올 때 예수님을 보고 와요. 물론 이제 친한 사람도 있고 나를 전도해 준 사람도 있고 가까운 사람도 있어요. 그건 성도의 교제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 사람 지옥 가면 당신도 지옥 갈 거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 바울이 개척했잖아요. 구국공신이잖아요. 여기 세우느라 얼마나 고생했어요. 생명 걸고 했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내 파가 되거나 바울 파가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여라. 명심해야 돼. 세 번째, 하나로 모으는 힘이에요. 교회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세례를 줬어요. 몇 명 여기 나오잖아요. 근데 바울 이름을 준 게 아니에요. 아볼로도 아볼로 이름으로 준 게 아니에요. 베드로도 여기 왔다 갔어요. 베드로 이름으로 준 게 아니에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수님 마태 28장 19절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 그러니까 오늘날도 목사님들이 세례를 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름 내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세례교에 있는 것을 공포하노라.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님 이름으로 줬지 뭐 사람 이름을 준 거예요? 아니에요. 저도 뭐 평생 목회하면서 아이고 수백 명 안 세례 줬죠. 그러나 내가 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는 진정한 교회가 아니다. 오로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가 되라. 그러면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면 어떻게 되죠? 분쟁이 생겨요. 비교가 돼요. 그리고 우리가 더 낫다, 저쪽은 못하다. 우리가 숫자가 많다, 저쪽은 숫자가 적다. 우리가 더 뭐요? 세력이 있다, 너는 세력이 없다. 그리고 물질적으로 재정적으로 우리가 더 많이 가졌다, 너네는 할 수 있느냐? 아, 이렇게 하면서 서로 비교가 되고 그리고 싸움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가 분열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 바울 사도가 말씀했어요. 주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그럼요, 교회도 하나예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 되는데 일치해야 돼요. 자, 말씀 속으로 넘어갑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무엇을 권했습니까? 10절, 분쟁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는 것이라. 그래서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생각 같은 일을 해야 돼요. 항상 그래야 돼요.
이쪽에서 이 일을 하자 그러는데 저쪽에서 딴지 걸거나, 저쪽에서 이 일을 하자 그러는데 이쪽에서 아니 그건 아니라고 그러고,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가 되라, 하나가 되라. 두 번째, 교회의 분쟁과 분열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11절로 13절, 그리스도를 나누며 구원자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면 예수님은 없어져 버려요. <laughs> 그 사람이 중심이 되는 거라. 그 사람을 중심으로 보면요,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친해져요. 그럼 예수님은 저 딴 데다 놔놓고 자기들이 중심이 되어 신앙생활하는 거라. 그러면 그리스도가 나뉘는 것이죠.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잖아요. 우리 각자를 위하여 희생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고 자신이 죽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 이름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그 이름으로 교회를 다니는데, 몸은 교회에 있지만 실제적으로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자기들끼리 파가 이루어졌다? 그 예수님의 몸을 나누는 것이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주님은 하나가 되라고, 아이고, 요한복음 17장에 장장 길게 기도했어요. 하나 되게 해달라고. 1차는 제자들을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요, 그 기도는요, 교회를 위한 기도예요. 여기서 나온 것이 에큐메니칼 운동이잖아요. 에큐메니칼 운동이라는 것은요, 모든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심지어 캐도릭까지 하나가 한 몸이 되게 하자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은요, 중요한 것은 그 17장의 중보기도의 핵심은 교회가 저들이 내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했어요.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돼요. 세 번째, 바울은 어떻게 교회에 협력했습니까? 14절로 17절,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 훌륭한 분이에요, 바울은. 이분 배워야 돼요. 그렇게 그가 20년 넘게 복음 전했잖아요. 1차, 2차, 3차, 로마 4차, 스페인까지 갔으면 5차. 그리고 그가 다시 이쪽에 마게도냐 지역을 돌아갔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6차 전도까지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발이 닳도록 다녔습니다. 몸이 병이 들도록 돌아다녔어요. 전도했어요. 그런데 자기를 전혀 드러내지 않아요. 그래서 너희 중에 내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가 있느냐? 내가 몇몇 밖에는 주지 않았다. 그리고 그는 자기는 죽어 분골쇄신 된다 하더라도 자기를 통해서 누구만 드러나기를 원했죠? 예수님만 드러나기를 원한다. 아, 위대한 소리죠. 그분 앞에 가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이 성도들에게 눈물로 지금 호소하면서 편지를 쓴 거예요. 제발 하나가 되라. 나는 예수를 위하여 살았고 복음을 살았고 절대로 나를 드러내지 않았다. 이 정신이 얼마나 아름다운 정신이에요. 이게 바로 교회 성도들이 가져야 할 정신이에요. 이 정신을 우리가 품고 살아야 돼요. 묵상 이야기. 세계 최초의 흑인 오페라 가수, 미국 위대한 여성 성악가 마리안 앤더슨이라는 여자가 있었나 봐요.
평소에 나라는 말보다 우리라는 말을 즐겨 썼다. 왜 그러냐 사람들이 물어봤더니 자기가 한국의 아름다운 노래로 많은 청중을 흥분시키고 감동을 주는 세계적인 오페라 가수가 됐지만 따지고 보면 이 곡 하나가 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첫째는 이 곡을 작사한 사람이 있고, 이 곡을 작곡한 사람이 있고, 이 곡을 나한테 가르쳐준 사람이 있고, 그리고 오늘 이 노래를 부를 때 무대를 설치해 준 사람이 있고, 조명을 비춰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내가 노래를 부를 때에 이 오케스트라 혹은 피아노 반주자가 있어서 아우러져서 한국의 아름다운 노래가 나오는 것이지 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나가 아니라 우리 다. 야, 이건 철학이죠. 대단한 철학이에요. 어떤 우리는 대개 자기가 어떤 일을 잘하면 자기를 뽐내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영웅화시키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크게 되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피와 땀과 눈물로 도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도 같대요. 우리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수많은 선교사들의 헌신과, 그리고 우리의 오늘까지의 신앙을 키워준 목사님들의 노고와, 그리고 오늘 내가 여기까지 성장하는데 우리 교회 안에는 많은 성도들, 처치 멤버들이 같이 돕고 협력하여 알게 모르게 내 신앙이 자라 오늘 여기 있는 것이지 내 혼자 툭 튀어나온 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나라는 생각을 버리고 우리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고, 교회 안에는 분파가 생기지 말고 예수 안으로 이름으로 일치 단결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성경의 정신이고 바울이 가르친 정신이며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신 정신이에요. 이런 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바른 신앙이고 바른 인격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죠. 기억하시고 오늘 협력 잘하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마음에 담고 우리가 교회 일에 협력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